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최근에 시장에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개별 종목별로 혹은 섹터별로 엄청나게 강하게 가고 또 변동성을 주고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. 어, 그리고 뭐 매동 자체도 대부분 뭐 개인들이 순매수해주는 그림이고요. 그래서 사실 시장에서 우량주들이 막 떼거지로 가던 한 이, 삼 주 전보다 조금 더 스콥이 좁아지고 어, 이슈가 있는 종목들이 변동성 강하게 움직인다라든지, 아니면 특히 이제 바이오 섹터에서 <clears throat> 어, 그런 식으로 좀 움직인다라든지 하는 움직임이 좀 있는 것 같고요. 우선은 뭐 그 가는 종목이 더 가고 어, 변동성 있는 종목에서 터져도 터진다, 좀 요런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우선은 <clears throat> 오늘은 한 네 종목 정도 그냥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. 어, 빅텍 그리고 롯데지주, 유니온머티리얼, 차바이오텍입니다. 우선 빅텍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, 김정은의 여동생인 김여정이죠. 김여정이 어, 지난주 뭐 지지난주 계속 이슈를 만들었습니다. 뭐 남북 연락소도 폭발을 시키고요. 그런 이슈 때문에 빅텍이 지금 계속 이슈를 받고 어, 그야말로 방산주에서는 거의 유일무이하게, 물론 스페코도 있지만 어, 엄청난 변동성을 가지고 움직였고, 지금 강하게 상승하면서 음봉 딱 때려맞고 지금 현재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. 기준이 되는 캔들은 뭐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음봉이든 양봉이든 나온 캔들인데, 이 캔들 하단에 있는 바로 그 전날에 터진 저는 이, 이 기-, 봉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해요. 이렇게 보면 이 몸통을 좀 잘라서 보면요, 우선은 얘가 한 만 원 정도 라인 구천오백 원, 구천육백 원 뭐 여기까지 있는데 음봉을 이렇게 많이 맞는다라고 하면 저는 한 일 차적으로는 한 구천오백, 육백 원 정도 선에서는 음, 한 번쯤 소액 정도 잡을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래서 얘가 현재 상황에서 변동성 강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 변동성은 조금씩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얘가 만약에 눌려서 이 오이평선을 이탈한다라고 했을 때 일 차적으로는 만 원이지만 그 만 원이 깨지면 구천오백, 육백 원 정도 선에서 이 정도 라인에서는 한 번쯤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반등을 노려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만약에 이렇게 삼 일 정도 조정을 받고 여기서 다시 한번 방향을 좀 틀면서 오이평선 계속 지켜주면서 삼이평선 위에서 마감하는 상승의 그림을 만들어 준다라고 하면 지금 조금 물리신 분들이라고 하면 아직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홀딩하고 지켜보시는 게 맞다라는 좀 생각도 해봅니다. 얘가 만약에 빠진 상태에서 좀 잡는다라고 봤을 때 엄청나게 지금 많이 상승해서 잡는 게 두렵기는 합니다만 비중을 상당히 축소하고 그 비중을 가지고 만원 언저리 그리고 구천육백 원에서 한 만원 정도 사이에서 타이밍을 봐서 들어가서 매매하고 그 홀딩을 좀 하신다라고 하면 이슈가 완전 사라지고 갑자기 우리나라하고 북한하고 악수하는 <laughs> 장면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계속 리스크는 유지가 될 것이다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음, 빅텍이 변동, 변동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대신 소액으로 상당히 적은 금액으로 한번 어, 타점을 노려서 들어가 보시는 게 어떨까나 좀 생각도 해봅니다. 음, 왜냐하면 어쨌든 변동성이 강하다라는 거는 조금 물려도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하신다라고 하면 지금 막 꼭지에서 물려 계신데 막 이런 데 물려 계신데 당장 팔아버린다? 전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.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의 현재 육십이 평선을 깨지 않고 어쨌든 지켜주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방향성이 좀 정해질 것 같고요. 우선은 이십이 평선인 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, 삼십 분 봉입니다. 얘 위에서 이렇게 육십이 평선하고 맞닥뜨려지면서 만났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서 어떻게 좀 방향성을 정하는지, 얘가 이렇게 좀 빠져서 눌릴지 아니면 반대로 툭툭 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 한번 쳐주고 조정받다 다시 올라갈지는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 무조건적으로 뭐 오 퍼센트 상관 아니면 삼 퍼센트 상관으로 조금 약간 물려 계시다라고 하면 어, 그 정도는 어떻게 보면 어, 차라리 그냥 파서 손, 손실 확정하시는 것보다는 갑자기 하한가 때려맞고 이러진 않을 겁니다. 아마도 기사 한 방에 그냥 무너질 수는 있지만 지금 그렇게 긍정적인 기사가 나올지는 현재 지금 시간이 오후 일곱 시 오십삼 분인데 어, 퀘스천이기 때문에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다는 말씀을 드릴게요. 롯데지주입니다. 롯데지주가, 롯데지주 우는 또 잘 가는데 롯데지주는 그만큼 변동성이 별로 없네요. 그런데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고 여전히 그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. 신동빈, 신동주 회장 두 분의 어, 지분 싸움이라든지 경영권 다툼이라든지 그런 이슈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면 아마도 어, 워낙 많이 눌려있는 상태이고, 그리고 이 삼백이 평선 장기 평선에서 한 번쯤 강하게 이렇게 캔들을 세워주면서 또 거래량도 터졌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이 삼백이 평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려는 시도가 아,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오늘 물론 눌렸지만 역시 뭐 세 번째 돌파를 시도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세 번째 정도 만에 에, 돌파가 안 됐고 다시 눌려서 조금 이 볼린저 밴드 선까지 빠질 수는 있습니다만 어, 그래도 한 번쯤 지켜보시면서 얘가 만약에 툭 쳐가지고 거래량이 좀 붙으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때는 한 번쯤 어, 진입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보고요. 롯데지주 우만큼은 아니지만 어, 이제 롯데지주 우가 좀 조정을 많이 받으면 또 롯데지주 쪽이 또 움직일 수도 있는 그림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감안하셔가지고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고, 매동은 뭐 계속 개인이 사고 있, 있기 때문에 좋진 않습니다. 그리고 계속 그동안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사월 이십팔일 상한가 이후에 그 외국인들이 많이 사줬는데요. 이틀 동안 한 칠십억, 팔십억 가까이 지금 순매도를 했습니다. 긍정적인 신호는 아닙니다만 이틀 정도 이렇게 사면서 거래량 터졌기 때문에 내일 시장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떤 식으로 매동이 진행이 되는지, 그리고 내일도 외인이 좀 파는지 한번쯤 다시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, 어찌됐건 위치상으로는 한 번쯤 치면서 올릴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좀 관종해 놓고 보시는 게 괜찮겠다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유니온 머티리얼입니다. 제가 어제 말씀드리고 오늘 얘가 사천삼백구십오 원까지 갔습니다. 거의 이십육, 칠 퍼센트 상한가 조그만 가서 밀렸습니다. 어, 우선은 기사 한 방에 갔어요. N자형 반등이 나올 만한 딱 그림이었고요. 사실은 제가 생각했던 부분은 이거였습니다. 이거 이렇게 만약에 상한가를 말아버리면 시노텍이 상한가를 갔다가 풀렸는데, 이렇게 말면 여기서 또 십 퍼센트씩 막 상승하면서 움직이는 그런 그림이 계속 됐거든요. 요즘에 상한가 만 종목들은 조금 이슈되고 개인들이 아는 종목들은요, 연속으로 상한가를 막 이, 삼 일, 사 일씩 가요. 그리고 셀트리온과 관련된 기사만 스쳐도 상한가입니다. 휴마시스 아시죠? 그래서, 어, 어쨌든 저는 이 유니온 머티리얼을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어떻게 수익을 좀 보셨는지 모르겠지만, 어찌됐건 그림상으로는 아직도 역시 뭐 빅텍하고 비슷해요. 북한하고 우리나라에 대한 이슈가 끝나지 않았고요. 그리고 이 그 유니온 머티리얼도 미국과 중국과의 어떤 그 알력 다툼이 끝나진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완전히 끝나서 화해하고 악수하면 그때는 하한가 맞죠. 그렇지만 그건 아닙니다. 그래서 좀 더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고, 만약에 이 여기 정도 라인에서 물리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어차피 지금 십오 퍼센트 이상 막 십 퍼센트 이상 물려 계실 거잖아요. 그럴 거면 그냥 저라면 오늘도 만약에 털지 못하셨다면 홀딩입니다. 굳이 십 퍼센트 막 십오 퍼센트씩 손실 보면서 파실 이유는 없다고 봐요. 이미 많이 빠졌다라고 하면 막 일억씩 이억씩 삼억씩 들어가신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은 차라리 좀 지켜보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보시면 매동에서 특이할 만한 사항이 있습니다. 개인과 외인 기관이 다 샀는데 얘는 오늘 기타 법인이 많이 털었어요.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는요. 그래서 기타 법인이 육억 정도를 털었습니다. 육억 정도. 그리고 그거를 금투라든지 기관 외인이 다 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방송하면서 가끔 말씀드리지만 사모펀드라든지 기타 법인 이렇게 단기적인 성향 아니면 쭉 샀다가 시세 주고 터는 경향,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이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이 두 주체는 그런 식의 매매를 주로 하고요. 좀 더 말씀드리면 이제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도 아시겠지만 단기적인 매매를 좀 하는 아, 그런 부분이 있고, 이 외국인 중에서 모든 외국인 증권사는 아니고 씨에스증권하고, 아, 메릴린치 증권이 공매도라든지 단기 투자라든지 그런 쪽으로 자산을 좀 운용하는 걸로 이슈가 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감안하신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이쪽의 물량들이 시세를 주면서 빠졌다는 게 악재일 수도 있습니다만, 대신에 외인하고 기관이 지금 받아주고 있다는 건 아무래도 굳이 매도만으로 판단을 하면 아직은 이슈가 살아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만한 종목이다. 이 섹터 군이요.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쎄노텍도 있고요. 포스코 엠텍도 있고 유니온도 있고 티플렉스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만 저는 계속 유니온 머티리얼을 좀 보고 있고요. 오늘 어찌됐건 이렇게 봉을 세워줬던 이때의 하단을 지켜줬습니다. 얘하고 전 얘를 좀 기준으로 보고 있는데, 어, 얘가 깨지면, 얘 하단이 깨지면 얘를 기준으로 봐야 될 것이고요. 얘 하단이 안 깨지면 계속 얘 윗 구간에서 논다라고 좀 봤을 때, 어, 우선은 삼천오백 원 정도 위에서 마감을 했어, 했고 삼천육백육십 원이기 때문에 우선은 좀 그 여기서 물론 이 지금 상승할 수 있는 이 공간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. 오늘 좀 아쉽습니다만, 정말 아쉽습니다만, 보유하신 분들한테 에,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정말 아쉽습니다만, 이 기사 한 방에 상한가 말 수도 있는, 자금이 갑작스럽게 유입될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힘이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빅텍, 유니온 머티리얼 두 개는. 그래서 얘네들은 좀 빠지거나 하면 적절한 자리에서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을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어, 매도할 때라기보다는 좀 더 지켜볼 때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차바이오텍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. 제가 씨엠지제약, 차바이오텍 이런 애들을 가끔 말씀드리는데, 차바이오텍도 지금 이렇게 강하게 봉을 뽑고요. 그리고 이슈가 있어서 엉뚱하게 기사 또 내가지고 떨어졌잖아요. 그리고 지금 뭐, 어, 주식 십이 발행이었었나요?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이슈가 됐었는데, 지금 얘가 위치가, 어, 위치상으로 보면 어, 이 캔들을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정말 빠질 만큼 빠졌거든요. 완전 이 캔들 상한가 갔던 거를 다 반납하고, 어, 이 구간에서 완전히 그냥 다 빠져버렸어요. 음, 그래서 이 정도 라인에서 여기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더 밀릴까 싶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. 여기까지는 열려 있지만, 볼린저 밴드 이 하단까지는 열려 있지만 겉보다는 여기서 조금 도지형이라든지 약간의 양봉 띄워주면서 이제 좀 방향을 좀 틀어줄 수 있는 때가 오지 않았나. 왜냐면 이렇게 지금 음봉을 줬, 줬어도 얘가 거래량 실리면서 음봉 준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 정도 라인에서는 현재 이 캔들 안에서 저는 차바이오텍이 놀 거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차바이오텍 보유하시고 계신 분들 아니면 저 위쪽 이만 육천 원 정도 라인에서 음, 물리신 분들, 그리고 차바이오텍이 향후에 좀 더 개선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일 차적으로 금액은 한 이만 원 정도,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분할로 어, 소위 말하는 좀 물타기죠. 그런 식으로 해서 평단을 낮추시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우선 내일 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보고요. 내일 만약에 깨지면 아마도 이 정도까지 밀릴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하단까지. 그걸 좀 지켜보시고 나서 내일 종가 정도에 한번 어, 움직임을 좀 지켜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좀 듭니다. 거의 한 달 가까이 이때 시세 한번 딱 주고 나서 밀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오지 않았나, 좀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우선은 최근에 뭐 매동 자체는 어 저는 뭐 그렇게 나쁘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고요. 어 들어왔던 투신, 투신이 들어왔던 금액이 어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. 지금 투신이 이백육십억 정도 가까이 들어왔습니다. 이때 이백육십억을 한 이만 사천 원 정도 라인에서 치고, 이거 외인이 물론 털긴 했습니다만, 그러고 나서 크게 이탈이 없습니다. 자금의 이탈이. 그렇다라고 하면 어, 충분히 아주 빼면서까지 이 운영하려고 하진 않지 않겠느냐, 아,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좀 지켜보시는 게 낫겠다. 여기서 물리신 분들 특히 어, 더 빠질 것 같다고 해서 오전장에 좀 눌리고 나서 다시 올리면 아, 팔지 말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잖아요. 어, 지금 상황에서는 좀 홀딩이 낫겠다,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만약에 시장에서 갑자기 중국 그리고 북한에 대한 이슈 가지고 전체적으로 시장이 다 빠지거나 나스닥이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에 나스닥에 중국 같은 아, 미중무역전쟁 같은 이슈가 터지는 바람에 나스닥이 만 포인트에서 막 갑자기 엄청나게 밀리거나 이런 이슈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다 팔기 저, 다 팔는 것보다는 빅텍이라든지 유니온 머티리얼을 계속 관심 종목에 넣고 계시다가 걔들을 차라리 소액 들어가면서 헤지용으로 사용하시는 게 더 낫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왜냐면 어, 중국이든 북한이든 그 이슈가 저는 일시적인 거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걔네들이 해소가 되는 즉시 아마도 어, 우량주 위주 그리고 바이오주 위주 이슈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다시 되돌림 현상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판단하셔가지고 매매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찌됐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좀 감사드리고요. 음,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남은 저녁 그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내일 시장에서 모두 양봉 뽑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